건망증이 심한 친구가 있는데 깜빡하는 게 심해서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 거야. 전화 통화를 하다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긴 것처럼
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. 나 핸드폰 두고 나온 것 같아.
핸드폰으로 통화를 하면서 가방에 핸드폰이 없다고 전화를 끊더라고. 한 번은 이 친구가 밥을 사기로 해서 같이 식당에 갔는데
내 가방 어디 갔지? 나 가방 없어졌어. 어떡해?
집에서 안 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? 오늘은 그냥 내가 계산할게. 주차장으로 나와서 보니 운전석 문에 가방이 매달려 있더라고. 겨울에는 신발 벗고 들어가는 삼겹살 집에서 같이 밥을 먹었는데
내 어그부츠 어디 갔지? 사장님, 제 신발 없어졌어요. 누가 제 거 신고 간 것 같은데요?
어그부츠가 없어졌다고 삼십 분 동안 식당에 앉아서 난리를 치는 거야. 이거 네 운동화 아니야?
어머, 나 오늘 어그 안 신고 운동화 신고 나왔었네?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이십팔 층에 사는 나는 이 친구가 집에 놀러오는 날이면 친구가 두고 간 물건을 주차장으로 서너 번씩 셔틀해줘야 했고 건망증 때문에 자꾸 사건 사고가 생기니 점점 피곤해지기 시작하는 거야. 땡땡아, 너 너무 칠칠 맞은 것 같은데 평소에 생각이란 걸 좀 하고 살아. 참다 못한 나는 친구에게 상처가 될 법한 말도 가끔씩 했고 이 친구는 그때부터 깜빡해서 실수를 하면 눈치를 보며 엄청 쭈글거렸어. 그러다 이 친구가 간접화재 피해를 입고 엠알아이를 찍게 되었는데
해면상 혈관종이 있네요. 손에 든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건망증이 심할 수 있어요.
우연히 하게 된 검사에서 건망증이 심했던 이유를 찾게 된 거야. 그 후로 나는 이 친구가 깜빡할 때마다 짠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는 잔소리 안 하고 옆에서 챙겨주는 친구가 돼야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.